스리는 지금 공원에서 벗어나가지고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 부자 동네예요. <laughs> 윌로우크릭 구석 쪽에 있는 부자 동네인데 그쪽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 조금 구경하고
Mm-hmm.
전시회를 열 미술관을 가볼까 생각 중인데 일단 보고 움직이겠습니다. <laughs> 와, 이런 것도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트도 다니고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엄청 좋아요. 날씨도 좋습니다. 이거 뭐야? 귀여워. 귀여워. 너 어디 가니? 진짜 장난감처럼 생겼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잠깐만, 잠깐만. 스리 뭐해? 공놀이 하고 싶은 거야? 아니구나. 이거 채워놓고 지금 <laughs> 노래 연습하려고 그러는구나. 노래, 아씨, 직업을 변경해야 되나? 이거 찍어, 이거, 이거, 슬아. 아, 역시 스리가 타이밍을 또 한번 기가 막히게 한답니다. 오! 실화야? 진짜 너무 예쁘다. 날씨가 되게 좋은데 9시밖에 안 돼서 그런가?
Room.
뭔가 날씨가 밝은 것 같지 않지 않나요? 아닌가?
Zisamba.
누구야? 누구랑 인사해?
Tombra.
이렇게 주민들이 말을 엄청 걸어주시네요.
Ah.
Rissel.
Oh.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있는데요.
Gibbs.
여기 여행 오셨나봐요.
Smirks.
햇빛 없는 날에 오셨으면 조금 힘드셨을 텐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Turaquimp. Kuzip. Ulivar. Oh, Nabaquink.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Room.
레모네이드? 우리도 먹을까? 야, 여기서 많이 사 먹는다. 우리도 이 아주머니 따라서 사 먹자. 동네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 먹는 걸 먹어야 돼.
Ooh, Wabish. Unixao. Yerblick.
뭐 드세요?
Vadish.
여긴 레모네이드 맛집인가 보다. <laughs> 스리가 이 아주머니랑 싸웠었잖아요.
Ah. Limana.
결투의 날 때.
Zibum.
그 앙금이 아직 있어.
Vadish.
Ah, Chironi.
어떡해. 스리. 욕한다, 욕한다. 시원하게 욕 한번 해봐.
Ugh.
<laughs> 상처뿐인 결투의 날이었어.
Volkay. Kabla Chauna.
Floney.
Promoy.
이 아주머니!
Flurbus Neeb.
이 아주머니 깎아달라고요? 누군 땅 파서 장사합니까? 이 아주머니도 아직 앙금이 남아있나 봐요. 아니, 우리 사과하고 쿨하게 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우리 음료만 먹자. 오시물레몬밖에 안 하네.
Hanshi.
아니, 근데 그 식당에서는
Prezzo Vizi.
Oh, Emphalinus, Plambus, Rofilini.
Arpasa Kampol. Sawoda B.
계란 모시기, 그 계란,
Ah, Chironi.
이거 누구 거지? 이것도 먹을까, 우리? <laughs> 저 안 드시면, 우와! 봐봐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밝고 예뻐요. 너무 예쁘다. <laughs> 저거 마시러 간다.
Oh.
안 깎아주셨으니까 이거 남는 거 버리는 거면 제가 먹을게요. 아주 화가 잔뜩 났어, 지금.
Oh, Karu,
화가 잔뜩 났습니다.
Oh, Yabia.
<laughs> 귀여워.
Lepitow.
예, 레모네이드나
Shinoi.
Benchi.
먹어야지.
Oh, Kabebadodabebaball.
Ancha Cladazoy.
그래도 맛이 있지 않니?
New.
Erkska Shararg.
오늘 날씨가 참 좋죠?
Ebow Chinosa.
저는 사진 좋아요.
<laughs>
사진 찍으러 다니고 있거든요. 우리 날씨 좋은 김에 이따가 여기 요트 오면은 요트 사진 다시 찍어요.
Ah.
어이, 온다, 온다, 온다. 좀만 기다리면은 찍을 수 있겠다. 아, 왜 글로 가? 여기 온다. 이게 여기로 올 것 같아요. 사진 찍을 준비하고. 헉! 뭐지? 두 대가 같이 오나? 오, 멋있는데? 여러분 물소리 들려요? 소리 너무 좋다. 어디가? 사진 찍어야 되는데
Oh, <laughs> Andola.
안 오네.
<laughs> Aha.
그래, 사진 찍지 말고 우리 이거 물풍선 싸움하자. 만난 것도 인연인데 우리 피레스 모이라 씨 만난 것도 인연인데 우리 물풍선 싸움 할래요? 날씨가 아주 더워요. 폭염이에요, 폭염. 저랑 물풍선 싸움 한번 합시다.
Ha. Ha. Oh, Kiba Bara.
오! 잘 못 던지시는데요?
Ripasa. Oh.
남편, 귀여워. 자리를 옮겨서.
Ah.
아니, 둘 다 왜 이렇게 못 던져?
Ah, me pew, me pew. <laughs>
둘 다 야구선수는 하면 안 되겠다.
Ah.
오! 이거 잘 던졌다, 잘 던졌다. 기분 좋나 봅니다. 뿌듯해, 뿌듯해. 아주 뿌듯해. <laughs> 근데 너희 이거 언제까지 해? 오! 오, 피했어, 피했어! 야, 역시.
Go. Oh.
<laughs> 좋아한다.
Ribaza. <laughs>
또 어떤 일부러 처음 보는 사람이라서 맞추기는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Sarzub? Oh. Ah. <laughs> Bombufa. Arnarb Arpanai.
아니 처음 보는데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 갈게요. 재밌었어요.
Oh.
여기 뭐가 있지?
Wahalike. Huh.
짠, 오리가 있지. 사진도 지금 아주 순조롭게 찍히고 있고. 우리 저 사람 옆에서 낚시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쓰리 낚시 싫어하는데? <laughs> 아, 에너지도 점점 없어진다. 윌로우 크릭의 낚시관과 함께 낚시 대결을 하고 있는데요.
Oh.
오! 오!
Oh.
엄청 큰 거 잡았어! 오, 엄청 큰 거 잡았어!
Ernus Quema.
진짜, 진짜 큰 거 잡았다. 시클리드. 나는 낚시가 싫어요. 낚시. 그래, 그만하자. 고문이지, 고문. 미안해. 굳이 싫어하는 거 내가 시켰다, 그치?
Yeshla.
그럼 우리 여기 가볼까, 여기?
Ah.
잠깐만. 몸이 더럽잖아. 저 집에서 목욕 갈까, 몰래? 여기서 몰래 목욕 한 번만 하고 갈까요? 사람들이 좀 있는데 방도 많은 거 보니까 숙소가 아닐까? 우리 몸이 더러우니까 또 언제 씻을지 모른다고. 그러니까 저기서 잠깐 <laughs> 화장실만 빌려 씁시다. 화장실만. 이렇게 막 언덕도 있고 하니까 진짜 어디 가는 것 같다.
<laughs> Nefesh.
안녕하세요. 방금 그 연예인 아니었나? 아, 참. 몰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키면, 아니야. 당당하게 들어가자. 뭐하니, 꼬맹아? 너희 집 아니니? 안녕하세요. 여행자인데, 들어오래, 들어오래. 여행자인데, 잠깐 화장실만 쓰고 가겠습니다. 화장실이 없냐, 이 집에는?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여기는 안방이라서, 너 어디가? 아, <laughs> 목욕을 하고 싶었나 봅니다. 쓰리도 제가 시키지가 않았는데, 알아서 목욕하러 가고 있어요. 아, 저 집주인님, 목욕만 잠깐 하고 갈게요. 꼬맹아, 너 왜 따라와? 너 왜 따라와? 언니 아무것도 훔쳐가지 않는단다. 목욕만 잠깐 할 거야. 하, 좋다.
<laughs>
<laughs> 되게 여기 미술품이 많아요. 예술품을 좀 좋아하는 집안인가 봐요. 슬이 다 씻었니? 옷도 되게 멋있는 걸로 입었구나. 그러면 감사히 잘 썼습니다. 잠자는 것도 오바지. 옷을 또 갈아입었네. 그러면 실례하겠습니다. <laughs> 화장실 잘 썼습니다. 눈치 한번 쓱 보고 자연스럽게 나가자. 마치 여기 와보지도 않았던 사람처럼 뒷문으로 슬쩍 나가봅니다. 근데 이거 집 되게 멋있다. 되게 크네, 집이. 어디로 뛰어가는 거야? 제가 여기 부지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사람도 안 살고, 사람이 살기엔 또 너무 멋있는 저택이고, 그래서 상점으로 만들어놨어요. 여행 오면 뭘 사야 되죠? 기념품을 사야 되죠. <laughs> 그래서 기념품을 사려고 기념품 가게인 것처럼 상점을 만들어놨습니다. 여기서 상점을 사고, 아, 해가 지네 또. 여기서 캠핑을 할까? 아니면 다른 데로 이동을 할까? 어떻게 해야 될지는 이따가 한번 보고, 자자, 상점 들어가 봐. 많이는 <laughs> 안 꾸며놨고 1층만 여기만 잠깐 부셔가지고 이렇게 기념품 샵으로 만들어놨고, 여기서는 그냥 손님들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해놨어요. 가보자. 저 상점 주인이 안 계신데? 위에는 가구점. 근데 왜 상점 주인이 안 계시지? 아야, <laughs> 그 파는 데서 자면 어떡해. 너, 이 백화점에서 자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침대 보이시죠? 근데 왜 주인이 안 오지? 상점 주인이? 아! <laughs> 잔다. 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양심 없는 짓이야.
Ah.
일어나. 우리는 아주 우리 의식 있는 시민이라고. 도덕적인 시민이라고. 이런 거 하지 마. <gasps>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죠? 또 내가 좋아하는 시간이 왔구만. <gasps> 등대 불도 비춰진다. 여기. 아, 야! 그만 써. <laughs> 사진 한번 찍자.
와, 여기서 보는 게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예쁘다. 이 등대 뭐야? 등대 뭐냐고. 실화냐고. 너무 예쁘다. 운치 있지 않나요? 진짜 예쁘다. 근데 나 기념품 사러 왔는데 왜 아무도 감탄하기밖에 안 돼, 왜? 나 이거 사고 싶어요. 나 여기 스노우볼 이거 사고 싶단 말이야. 너 또, 야! 진짜 미치겠다. 잠옷까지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산다고?
Ah. Ah.
아이, 야, 너 그러면 안 돼.
Ah.
그래, 차라리 거기서 잠을 자라.
Ooh.
여기 상점인데 왜 아무도 안 오시지? 그러면 이미 밤도 늦었고, 우와, 여기 뭐야? 되게 운치 있다. 여기 가볼까? 이미 밤도 늦었고, 여기서 상점 주인도 안 오시고, 그래서 잠깐 신세 좀 질까요? 아, 이래도 되나? 양심의 가책을 좀 느끼지만 아무도 안 되잖아. <laughs> 상점인데 밖에서 텐트 치고 자자. 오늘은. 헉, 예쁘다. 너무 예쁘다.
Gleb.
앉아봐.
Sagoo.
헉, 보여요? 너무 예쁘죠? 우리 물고기 잡은 거 있죠? 헉! 어머, 이게 뭐야? 너무 예뻐. 이리와, 이리와. 야, 잠옷은, 그래. 잠옷은 좀 갈아입고. 여기 와봐. 와, 여기 대박이 너무 예쁘다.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아. 와, 여러분 보여요? 우리 오늘 여기서 머물자.
Diesel.
스리도 마음에 드나 봐요.
Ciao.
노래를 부르고 있어.
Way up
여기에 우리 불 놓고,
way up boo, Gora gora weasel. Ah.
이 불 붙는 거 아니겠지? 끼. 핫도그, 아니, 아니야. 핫도그. 갑자기 핫도그는 당황스러우니까 우리 물고기 잡았잖아. 그거 구워 먹자.
<laughs>
물고기 엄청 큰 거 잡아서 오늘은 배도 아주 든든할 거야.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보여요, 하늘? 아, 하늘 너무 예쁘죠? 물고기 다 구웠다, 다 구웠다.
맛있게 먹고 되게 맛있게 굽는다. 밥을, 아니 물고기를 손질을 다 해가지고 아주 비싼 훈제 연어같이 만들어놨어.
Hmm. Oh. Num num num. Oh.
왜 이래, 왜 이래.
Ugh.
<laughs> 왜 이래?
Ugh. Ugh. Ugh.
젓가락질도 잘하잖아. 왜 못하는 척해. 지금 수리가 저번에 알코올 중독에 살짝 걸렸었잖아요. 금주를 해서 기분이 아주 좋은가 봐요. 스리는 금주를 하기로 했습니다.
Mm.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고요. 여러분 너무 좋죠 여기. 와, 나무도 너무 예쁘고. 와, 혹시 이게 신비한 나무? 여기 너무 신비롭게 생겼잖아요. 신빙성 있어, 신빙성 있어. 그쵸, 그쵸, 신빙성 있죠. 여기서 노래 부르자, 슬아. 우리 배웠던 거.
Way. Way. Subway.
이 나무는 신비한 나무가 아니었나 봅니다. 우리 조금 잘까? 너 계속 졸려하는 거 보니까 자야겠어. 이 상점 왜 그런지 모르겠네. 일단 잠깐 자고 상점 왜 그런지 보자. 한 10시쯤 출근하지 않을까요? 이제 10시쯤 됐으니까 상점을 열었을 거예요. 한번 다시 가봅시다. 그래, 뒷문으로 가렴. 제발 문을 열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어? 아직도 상점, 어? 누가 온다. 어? 당신인가요? 맞는 것 같아. 직원. 오, 좋다, 좋다. 어디가? <laughs> 어디가? 그러면 우리 한번 가서 사보자.
Sartia. Where's the
자, 들어가 보자. 오늘은 사고 싶은 걸 살 수 있을 것 같아. 뭘 사면 좋을까? 이것도 15, 15. 이것도 완전 윌로우 크릭이잖아. 이거 윌로우 크릭 스노우볼이 아니었단 말이야? 윌로우 크릭 같아서 그랬는데. 그럼 윌로우 크릭까지 와서 뉴크래프트 거를 살 필요가 없지. 그러면 윌로우 크릭 등대 스노우볼 이거 하나 사고, 이게 지금 짠. 어? 이거 아닌데? 난 이건 줄 알았는데. 그러면 이 등대를 하나 찾아보자. 이거 하나 살까?
헉! 짱 비싸! 630원.
Uma.
못 사겠다.
Nardubor. Oh.
요 사진 한번 찍을까?
Nights.
윌로크릭 산정가의 사진. 사진 한번 찍고 다른 데로 이동하자.
Loba. Bar.
오, 헉, 뭐야? 고트 아저씨가 지금 잘하는지 변장하고 지켜보는 건가? <laughs> 아, 저 선글라스 끼니까 되게 수상해 보이고. 윌로크릭의 사람들. 이 등대가 나는 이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네요. 이게 윌로크릭의 등대라니까 이 등대를 한번 찾아보고 싶었어. 이거 그건 줄 알았는데 강아지 고양이 그 어디냐? 거기 있는 등대인 줄 알고 그랬는데 아니었구만. 오! <gasps> 다시 사진 찍을 수 있겠다. 이거 어제 조금 아쉬웠는데. 찍어! 캬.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너무 예쁘다. 요 하늘이랑 바다랑 캬, 대박이다. 그러면 이 길을 따라서 또 다른 데로 이 다리를 건너서 가봅시다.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기만 해도 좋다.
Ah.
뛰어 뛰어.